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의 성경 한 장, 5분 메시지, 30분 기도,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도와 말씀 가운데 성숙하게 하는 함께하는 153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즌2 27번째 시간입니다. 9월 16일 목요일 순서입니다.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냐면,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내일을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 처음 들으면은 아, 이게 무슨 소린가 하겠지만 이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사람들은요, 꿈을 꾸고 어떤 기대를 갖습니다. 내일은 달랐으면 좋겠다. 미래는 지금보다 더 나아지면 좋겠다. 그런 기대 아마 여러분들도 하나, 두 개쯤 갖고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어제와 똑같이 살아간다면 거기에 변하는 것은 없을 겁니다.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가고자 한다면은 무엇인가 다른 삶을 살아야 할 줄로 알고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시도해야 할 줄로 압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바라면서 어제처럼 또 과거처럼 신앙생활 한다면은 이거는 어불성설이지요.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만큼, 그 소원이 있는 만큼 오늘 하루를 어제와는 다르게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153 출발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댁에서 꼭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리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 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래전 일이긴 합니다. 어떤 분이 막 분을 발하면서 저에게 무엇인가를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구원은 아무나 받는 건가요? 그래서 저는 네? 네? 아무나는 아니고 성경에 말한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목사님 그 여자 있잖아요. 그 여자는 그냥 지가 사는 것은 엉망이고 맨날 뭐 싸움만 하고 다니면서 자기는 구원받는다고 떠들고 다니네요. 아니, 그런 여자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다른 사람이 구원받고 안 받는 게 그 중요한 문제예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그런 사람이 가는 그 천국이면 뭐 저는 별로 가고 싶지 않네요. 이렇게 말하는 거였습니다. 믿음이 있는 분이든지 믿음이 없는 분이든지 구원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설교도 많고 거기에 해당되는 메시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못 받는다, 어떻게 하면 구원에 못 이른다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법이 되겠습니다. 자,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법. 첫 번째, 후회하면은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후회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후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예수님 팔았던 것을 후회하죠. 본문 3절에 보면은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라고 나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잘못하고 나면은 후회를 하는 것이 후회를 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고요. 뉘우치는 것이 뉘우치지도 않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여기서 뉘우친다는 것은 잘못을 깨닫고 후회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보면은 가끔 후회하거나 뉘우치는 모습을 좀 보긴 합니다.
그 사람 살아있을 때 조금 더 잘해줄 걸. 에이, 내가 조금 더 조심할 걸. 내가 조금 더 생각할 걸. 아이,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할 걸. 이렇게 후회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그런 후회가 삶의 변화로 이어지는 경우는 별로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후회를 해도 막상 같은 상황을 만나게 되면은 똑같이 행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화나서 후회해도 그 똑같은 상황이 나타나면 또 화를 냅니다. 이 가룟 유다 역시 마음의 죄책감이 있었고 후회하였지만 그는 그냥 거기까지였습니다. 그리고 자살하면서 스스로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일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할 수 있습니다. 실망할 수 있습니다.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근데 후회까지만 이른다면은 그것은 구원에 이르지 못한 것입니다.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자기의 삶의 행동이나 생각에 대한 후회를 뛰어넘어서 죄를 회개하는 단계에 이르러야 하고요. 그 죄를 회개하는 단계 다음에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 죄악된 삶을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베드로와 가룟 유다는 자주 비교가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점에서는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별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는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후회가 이 후회만 이르지 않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예수님을 만나 그 삶이 변화되는 데까지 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한 가지 우리가 더 살펴볼 것은 뭐냐면요. 진리를 외면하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외면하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오늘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 읽지 않았지만 이 본문 뒤로 가면요, 이 본디오 빌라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본디오 빌라도는 여러분 이제 성경 다 읽었으면 아시겠지만 사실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행동과 인품에 놀라기까지 합니다. 14절 보면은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라고 하는 장면을 보니까 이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 보고 놀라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의 아내 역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놓아줄 것을 그렇게 종용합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는 그 명절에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그런 관례에 따라서 그 예수님을 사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어봅니다. 바라바를 놔주냐 아니면 너희들의 예수를 놔주냐 물어봅니다. 그게 이제 21절의 말씀입니다. 자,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예, 예수님을 놓아줄 마음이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군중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빌라도는요, 그 예수님의 편에 서기도 해요. 예수님을 위해서 이야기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23절에 보면은요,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하는 마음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빌라도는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의 편에 서기도 했으니 그 빌라도는 아무런 잘못이 없어 보입니다. 단지 이제 군중들이 민란을 일으키고 소동을 일으킬 것 같으니까 그 군중들 앞에서 손을 씻으면서 나는 책임이 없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예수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고 하면서 그 빌라도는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빌라도 정치인으로서의 그 빌라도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라는 사람 하나로 인해서 온통 자신이 통치하는 유대의 소란이 벌어지면은 그거 감당하고 그거 뒤처리하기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효과적인 통치를 위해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포기하고 자기의 정치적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버리는 것이죠. 진리를 외면합니다. 진실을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빌라도의 모습은 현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있고 진리를 알고 성령의 감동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그렇죠? 단지 우리가 알려고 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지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능히 알 수 있고요. 진리가 우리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진리를 때로 외면합니다. 다 이유가 있죠. 어떤 이유입니까? 개인적인 욕심이 있거나 또 어떤 특별한 상황이거나 아니면 어떤 사회 조직이나 시스템에 있는 모순, 부조리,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진리를 선택할 건가 다른 것을 선택할 건가 그렇게 갈림길에 놓이지만 우리는 때로는 진리가 아닌 것을 선택하기도 하고 진실을 외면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peer pressure라고 해가지고 친구들이 하는 것을 우르르르 따라가다가 진리를 외면할 수도 있고, 또 조금 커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직장의 어떤 그런 문화에 따라서 우르르르 따라가다가 진리를 외면하기도 하고, 또 중년이 되면은 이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무엇인가 해야 되기 때문에 진리를 외면하기도 하고, 또 노년에 이르러서는 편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소위 사람들이 하는 것을 우리도 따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 시대의 빌라도가 사람들의 편에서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사람들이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이 어떠하든지 사람들이 어떠하든지 진리의 좁은 길을 가십니까? 아니면은 사람들을 따라감으로 진리에서 멀어진 빌라도의 길을 걷고 있으십니까? 아니면은 오늘도 그냥 후회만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구원에 이르는 길, 진리의 길, 그 길은 좁고 힘들지만 구원에 못 이르는 길은 넓고 쉽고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걷기 원하십니까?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구원에 못 이르는 법, 못 이르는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 십자가의 길, 주님 걸어가신 길, 그 길로 가서 구원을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의 진리를 따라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냥 후회만 하다 마치는 삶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진리를 외면하는 삶이 되지 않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걸어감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항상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